트로트. 한때 옛날 음악이라는 인식 속에서 세대를 초월하는 장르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새롭게 떠오르는 이름, Young Tak, Young Tak, 이 있다. Young Tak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대중과의 강렬한 교감을 이루고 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듣는 이에게 강렬한 몰입감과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고 있다. Young Tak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했다. 그의 대표곡 사랑의 한 걸음은 이 점을 잘 보여준다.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와 최신 음악 프로듀싱 기법을 결합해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노래로 탄생했다. 이를 두고 한 음악 평론가는 Young Tak의 음악은 마치 클래식한 도자기에 현대적인 색채를 입힌 것 같다. 전통의 아름다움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인의 취향을 저격한다고 평가했다. 그의 노래는 부모님 세대가 흥얼거리던 트로트를 20에서 30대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는 매개체가 되었다. Young Tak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 능력이다. 그의 노래는 한 세대에게는 추억을, 다른 세대에게는 신선함을 선사한다. 특히 그의 노래 별빛 같은 너에게는 연인과의 사랑뿐만 아니라 가족과의 소중한 추억을 떠올리게 한다. 한 팬은 Young Tak의 노래를 들으면 우리 부모님과 함께 듣던 라디오의 한 장면으로 돌아가는 기분이다. 그리움과 따뜻함이 동시에 느껴진다고 말했다. Young Tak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스토리를 전달하며 관객들을 자신의 세계로 끌어들인다. 그의 퍼포먼스는 노래의 가사와 멜로디에 생명력을 불어넣는다. 2023년 서울 콘서트에서 Young Tak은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무대를 모두가 함께하는 축제로 만들었다. 한 관객은 그의 무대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감정이 넘치는 드라마였다 고 회상했다. Young Tak을 이야기할 때 흔히 다른 트로트 스타들과 비교가 이뤄지곤 한다. 하지만 그는 이러한 비교를 뛰어넘는 독창성을 가지고 있다. 그의 음악은 과거의 스타들로부터 영향을 받으면서도 그만의 색깔을 확실히 가지고 있다.
Young Tak은 한 인터뷰에서 저는 전통을 존중하지만 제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다. 이 말처럼 그는 단순히 트로트의 틀에 갇히지 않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Young Tak은 팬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의 팬미팅에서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팬들의 사연을 듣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진다. 이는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돋보이게 하며 팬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준다. 특히 팬덤 토커즈와의 유대감은 그의 성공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토커즈는 Young Tak의 음악과 메시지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그의 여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고 있다. 그는 팬들과의 관계는 제게 가족과도 같습니다. 그들이 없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Young Tak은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가수다. 그는 매 앨범마다 새로운 시도를 하며 트로트 장르의 한계를 넓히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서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낸다. 그의 최근 앨범 마음의 선물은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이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증명했다. Young Tak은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를 꿈꾸고 있다. 그는 최근 미국과 일본의 음악 프로듀서들과 협업을 통해 글로벌 시장을 겨냥한 앨범 작업을 시작했다. 그는 트로트는 한국의 독특한 문화적 자산입니다. 이 음악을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다. 그의 글로벌 도전은 단순히 트로트를 해외에 소개하는 것을 넘어서 다양한 문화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탐구하려는 시도다. Young Tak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아티스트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세대를 초월하며 대중과 깊은 공감을 이루고 있다. 그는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트로트를 재창조하며 대중음악의 경계를 확장하고 있다.
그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아직도 무궁무진하다. Young Tak은 감성적인 목소리와 독창적인 퍼포먼스로 한국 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빛이 되고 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음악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기대와 설렘으로 지켜보자. Young Tak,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